법에 호소하고 싶지만 너무 어려운 법에 뒷걸음부터 치게 되는 상황. 이럴 때는 고수를 찾으면 됩니다. 고수는 법이 정말 필요한 사람들에게 다가가기 위해 그 틈을 찾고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려 한다는데요. 사람들에게 필요한 변호를 하기 위해 그들이 필요로 하는 법을 꾸준히 공부한다는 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검사로서 한 이십 년 동안 강력 사건들을 많이 좀 다뤄왔습니다. 근데 강력 사건의 대부분의 그 피해자가 여성, 노인, 아동, 약자들이 범죄에 취약하거든요. 변호사가 되고 나, 나서도 그래도 억울한 사람은 도와줘야 되고 좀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은 도와줘야 된다는 그런 걸 기반으로 좀 일을 하게 됩니다.
법 앞에서는 누구보다 냉철하고 사람을 대할 땐 누구보다 다정하게 의뢰인의 곁을 든든하게 지키는 주인공, 변호사 송영인 고수를 소개합니다. 검찰청 바로 앞에 위치한 사무실. 이십 년 검사 생활을 접고 새로운 출발을 한 고수의 일터입니다.
제가 변호사가 되고 처음 이제 무료 변론 사건을 맡게 된 사건이었는데 사 년 전 발생한 특수상해 사건입니다. 부러진 의자, 철 의자로 얼굴을 이렇게 딱 남편이, 전 남편이 그어가지고 상해를 입은 사안이었습니다.
당시 사진을 보면 얼마나 위험한 상황이었는지를 짐작할 수 있는데요.
그 다음에 그거 외에도 자기가 이제 주먹으로 맞고 다리로 맞고 멍들고 이랬던 게 범죄라는 거를 그때 자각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이혼하고 나서, 벗어나고 나서야.
폭행이 범죄임을 깨닫고 뒤늦게 고수를 찾아오기는 했지만 걱정도 많았답니다.
이분이 걱정하는 게 그때 증거가 이제 없잖아요. 진술밖에. 그러니까 어, 왜 그 뭐 목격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신고도 안 하시니까.
그래서 그 걱정하지 말라. 이런 사건일수록 원래 당사자 진술밖에 없고 진술의 신빙성을 지키기 위해서는 구체적이고 일관적으로 진술만 잘 하시면, 흔들리지 않고 잘 하시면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고 그 사람 처벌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서 그 당시에 범죄 전후로 나눴던 카톡이나 그다음에 사진이나 진단서나 여러 가지 뭐 갖가지 자료 다 살펴보니까 이거 말고도 또 다른 또 폭행 사실이 발견이 돼가지고 훨씬 더 피해자 진술이 보강이 됩니다.
검사 경험을 살려 사건을 해결한다는 고수, 피해 여성을 위한 변호에 특히나 관심이 많아 무료 법률 상담 변호사로도 활동하고 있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고수를 만나기 위해 찾아왔다는 한 의뢰인. 어떤 일로 찾아오게 된 걸까요?
어, 이분은 사기 피해자 분이신데요. 제때 형사소송하고 민사소송을 못 하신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공소시효, 소멸시효 이런 게 있잖아요, 법적으로. 그래서 이게 십 년이 다 지나가 버린 상태에서 저를 찾아오셨더라고요.
한순간에 신용불량자가 되어 생계활동조차 어려운 상황.
이 국세
수납이라는 게 있으면 저는 사회활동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경제적으로. 경제생활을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지금 저는 또 한부모이거든요. 한부모로 미성년 아이 두 아이를 키우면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없는데 제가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국민신문고, 인권위원회 이런 곳에 민원도 많이 해보고 세무서에 고충도 제기해보고 해봤는데 저한테 아무런 도움도 안 되고 피해 입힌 사람도 해결해주지 않고 나라에서도 도와주지 않고 이게 제가 빨리 해결이 돼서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하고 싶어요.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없을 때 법리적 도움을 준 사람은 고수였습니다.
그 절절하게 본인의 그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도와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해보니까 그 중간에 한번 가해자가 우리 피해자를 찾아와가지고 고소 취소하고 합의서 이런 거를 작성받아간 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를 기점으로 하면은 공소시효가 지나지 않는 그 법리하고 사기 판례를 취합을 해가지고 그 사기죄를 구성해가지고 현재 지금 경찰에서 수사 중에 있습니다.
이제 변호사님이 본인의 일처럼 해주시는 부분에 있어서 제가 조금 믿고 신뢰하고 자꾸 제가 이제 괴로워 힘들어할 게 아니라 지금이라도 이제 다시 바로 잡아가지고 법정에 세워서 풀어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냉철하게 사건을 파악해 법적 근거를 찾고 따뜻하게 의뢰인을 다독여준 고수. 덕분에 의뢰인은 다시 힘을 냈답니다. 상담을 마치고 분주해진 고수.
어디 가세요?
아, 네, 강의가 있어요.
강의?
네.
고수를 따라간 곳은 부산시청. 어떤 강의를 하시는 걸까요?
부산 광역시에 소속된 특별사법경찰관들이 계세요. 서민생활 침해사범을 집중적으로 단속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런 분들이 민원 업무도 보시고 수사 업무도 보시다 보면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보완해주기 위해서 형사 절차하고 수사 절차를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십 년 검사로서의 경험을 나누는 자리. 자신의 재능이나 경험이 필요한 곳에 제대로 쓰이길 바라는 마음으로 불러주는 곳이 있으면 바쁘더라도 꼭 이렇게 시간을 낸답니다.
특별사법경찰 직무 관련해서 조금 처음 하는 분들은 내용이 많이 어려울 수 있는데 이제 실무 경험이 풍부하신 변호사님이 오셔서 해주시니까 실질적으로 판례 같은 것도 얘기해 주시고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하루 일정이 빡빡한 고수, 이번엔 무슨 회의인가요?
그 다음에 선박에 실려있는 화물의 사고, 그 다음에 부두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사고들이 있습니다.
이 자리는 저희가 부산에서 활동하는 로펌이다 보니까 부산하면 해양 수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가 필요하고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저를 비롯해서 여기 있는 변호사님들과 함께 저희 지역에서 해양 관련된 전문가이신 김종태 해기사 협회장님을 모시고 변호사로서 주요한 게 무엇인지 그 부분을 같이 스터디하고 공부하는 자리입니다.
첫 의뢰를 오는 로펌이 또 있습니까?
부산에서는 지금 제 처음입니다.
어.
그래서 해양과 관련된 것은 대다수가 국제분쟁이고 그 국제분쟁을 해결하려고 그러면은 국제 법규를 많이 알고 있어야 된다.
음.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분명 의뢰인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믿는 고수. 때문에 늦은 시간까지 오늘도 고수는 공부 중입니다.
대부분 사람들 고민을 갖고 있거든요. 그런 고민을 잘 들어주고 문제도 잘 해결해주는 변호사로서 인정받는 게 앞으로의 제 계획입니다.
송영인 고수의 일 퍼센트의 비밀은 지역사회에 대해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는 자세입니다.